야, 맛있겠다.
저랑 이호철 회장님 버렸잖아.
형님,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윤상모 회장님 쫓아다니기로 했잖아.
바닷가도 보이고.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연수야, 반갑다.
영희 영희 앉아라.
오케이. 어. 영희 왔나?
영희 이리 와.
어.
자, 저쪽.
어.
저쪽 영희.
내가 밥 먹지 마라 전화했는데 밥 먹어가지고. 어?
우리 쭈꾸미.
여기가 장어마을이거든.
자, 영희야, 이 집이
죽전이라고.
옛날에 많이 왔지.
알지, 그지? 여 유명한 집이지. 어?
이 집이 최고 맛있네.
어. 야, 근데 아, 아침마요.
네네네.
아, 가, 감사합니다. 야, 앞치마.
흰 옷 입으신 분들 입으세요.
음.
이게 맛있다.
예, 어.
응, 마지막.
이거 마스크 말랐겠니?
아, 맛을 깎여야 돼.
음.
네.
음. 자, 이래 자꾸만, 자꾸만
어, 저기.
이모님, 앞치마 두 개 넣어주세요.
있어라. 음, 나도 한 비싸줘.
예.
음. 다 비싸줘.
예, 예, 저기.
음. 이것도 비싸줘. 같이 비싸.
영희, 영희를 중심으로.
음.
영희가 미- 얼굴이 이쁘니까.
나도 좀 비싸줘.
예, 영희 얼굴.
음, 그렇지.
영희를 잡아. 예, 예.
음.
어, 영희 얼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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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그래.
잠깐만.
영희 물어.
음.
이제 시작이야.
음.
장어는 몸이 좋다. 미용실에는 미용할 때.
언니야, 먹을 줄 몰라서 못, 못 먹고 있었다, 지금.
그래?
구울 줄 몰라서.
어.
잠깐 기다리세요.
음. 이 장어는 꼬랑대야. 꼬랑대를 먹어야 돼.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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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도 매야 되나? 음.
아니, 이거 와이셔츠 하얀 거.
음, 음. 음. 꾸덕꾸덕 살아있다. 음. 영희야, 꽁지 많이 먹어.
많이 물어.
어.
영희 많이 물어.
힘쓸 게 없다, 영현이.
어, 영희 힘쓸 거 있다. 음.
어, 아니, 많이 물어.
형님, 많이 드세요.
조금, 좀 더 익혀서 양념 묻힐게요.
<laughs> 윤 회장님, <laughs> 분위기 죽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조금 더 익혀서 양념 묻힐게요.